가을은 하늘이 높푸르고 말이 살찐다는 천고마비의 계절이라고 하죠. 그만큼 식도락 여행의 인기가 높아지는 계절인데요. 일본 본토에서도 알아주는 메밀의 고장 대마도로 떠나보시는 건 어떠세요? 대마도 메밀소바는 깊은 맛과 고소함을 자랑하는데요. 이즈하라에 위치한 식당에서는 메밀소바 만들기 체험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오감만족 여행지 일본으로 출발합니다. 먼저 선박운항지수입니다. 파도는 낮지만 바람이 약간 강하게 불면서 종일 2단계를 유지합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가까운 해외여행지 대마도입니다. 남쪽의 이즈하라행 첫배는 오전 9시 10분에 있고요. 북쪽의 히타카츠행 막배는 낮 12시 15분이 되겠습니다. 1시간 10분 동안 큰 울렁거림은 없겠습니다. 다만 평소 멀미가 심하시다면 탑승 30분 전에 멀미약을 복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햇살과 바람이 잘 어우러진 하늘 아래 대마도 풍광을 즐기기 좋겠습니다. 활동시간대 기온은 31도고요. 습도는 60% 내외입니다. 계속해 명란젓과 고등어회가 유명한 후쿠오카입니다. 총 3척이 움직이고요. 이 중 오전 8시 30분에 출발하는 비트로는 히타카츠를 거쳐 하카타로 향합니다. 여행의 적이죠. 멀미가 우려되는 여객선이 있습니다. 오전과 오후에 운항되는 비트로인데요. 적당한 식사와 환기, 수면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해 주셔야겠습니다. 후쿠오카 계절의 시계는 아직 여름입니다. 한낮에 32도까지 올라 덥겠고요. 하늘은 맑겠습니다. 이상 국제항로 해양정보였습니다.